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나 지금 되게 기분 좋아 표현하면 되고요. 나 지금 기분 별로 안 좋아. 요게 가장 걸음마란 얘기예요. 좋아, 안 좋아. 사람을 만나더라도 저는요, 제가 이 감정을 이해하고 나서는 억지로 사람들을 안 만나요. 왜냐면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되게 기분 좋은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기분이, 만날 때마다 기분 안 좋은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사람이 인간이라는 게 기분 좋으면 만나고 기분 안 좋으면 안 만나죠. 이게 본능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내가 쟤를 만날 때마다 기분 좋은데 내가 쟤를 꼭 만나야 될 이유가 있나? 만나야 될 이유가 있어도 그거를 없애버리려고 합리화하죠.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만나서 얘는 기분이, 내가 딱 만났을 때 기분이 좋네, 얘는 만났을 때 기분이 안 좋네, 일단 그걸로 먼저 구분을 합니다. 근데 기분이 안 좋네에서 이제부터는 좀 더 정교해지는 건 뭐냐면 기분이 안 좋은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기분이 안 좋은 게 내가 그 사람에게 질투심을 느껴서 내가 왜곡돼 있는 건지, 아니면 제가 기분 나쁜 말을 나한테 해서인지, 관계상 저 사람은 나한테 기분 나쁜 사람이야, 예를 들어 빚쟁이야, 그런 관계인지, 요거에 따라서 내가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뭘 할 수 있어요? 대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좋은지 나쁜지 먼저 해야 돼요. 사실 요 워크샵도요, 자발적으로 오시는 거예요. 그쵸? 누가 끌고 가고 막 일부러 하고 이게 아니에요. 이 교육 과정에서 뭔가 좋은 게 있어야 다음 주에 눈 딱 뜨고 어 가야지 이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오늘 수업을 딱 들어보고 아이씨 거지 같았어. 그럼 어때요? 다음 주에 눈 뜨고 아이 뭘 가, 시간 아깝고 어, 차비 아깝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좋다 나쁘다. 근데 이런 거 있어요. 어, 가, 가는 게 되게 귀찮고 별론데 나한테 꼭 필요한 게 있어요. 학교. 학교 선생님은 나를 되게 싫어하지만 안 가면 제적당해서 안 돼요. 근데 가야 돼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내가 가기 싫다고 안 가야 돼요? 안 되죠. 이때 우리의 괴로움이 시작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럼 그때부터 뭐 해야 돼요? 계속 설득해야 돼요. 계속. 누구를? 내가 나를. 내가 머리에서 왜 싫어하는지, 그럼 내 머리를 논리적으로 설득을 시켜야 되고요. 내 마음에서 설득이 안 되면 내 마음을 자꾸 설득을 시켜야 돼요. 막 재미있는 거 뭔가를 자꾸 갖다 붙여야 돼요. 제가 이제 십오 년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
평생 다이어트 하죠? 어, 다이어트 십오 년째입니다. 어, 다이어트를 십오 년째를 하면서 운동이라는 걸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. 제 다이어트의 오로지 다이어트는 뭐예요? 굶는 거였어요. 굶는 거. 근데 굶는 것 골병 들지, 그리고 더 살이 더 찌는 체질로 바뀌지 막 되게 안 좋아요. 근데 올해가 딱 들어가가지고 하, 진짜 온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이 사람이 서, 사, 서른, 마흔이 넘으면 이제 생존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더니 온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운동을 안 하니까 이 근육이 자꾸 이제 사라지면서 온몸이 정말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휴, 내가 이제 살려고 운동한다. 그래서 운동을 이제 등록을 했어요. 되게 신기한 건 운동을 하루 이틀만 가면 아픈 게 사라지거든요. 그럼 또 안 가요. 한 이 주 버티면 이 주 뒤에 아파요, 막. 근데 이번에 제가 운동을 등록하기 전에 삼 개월을 제가 저를 설득을 했어요. 삼 개월 넘게 저를 설득을 했어요. 자꾸 핑계대고 싶거든요, 사람 마음이. 그래서 아이, 바쁜데 어떻게 가. 출장 많은데 어떻게 가. 일 많은데 어떻게 가. 막 이걸 하고 있는 걸 제가 엄청 설득을 했어요. 아니다. 너는 살, 살아야 된다. 너는 지금 그러다가 몸이 빵 터진다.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가지 않으면 큰일 난다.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래 운동을 가면 너한테 장점이 있을 거야. 막 이러면서 이제 기분 전환 될 거야. 막 이러면서 계속 설득을 한 거예요. 삼 개월 만에 드디어 등록을 했어요. 핑계대지 못할 그곳으로 딱 등록을 하고, 어, 지금까지 열심히 다녔는데 제가 최근 이 주를 못 갔어요. 이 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어, 이 주 동안 지난주도 이천 킬로미터를 운전했고요. 이천 킬로미터 넘게 운전했고요. 이번 주도 이천 킬로미터가 넘게 운전할 계획이에요. 예상이, 그 스케줄이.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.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못 갔는데 계속 머릿속에서는 이미 설득이 당했잖아요. 세뇌가 당했잖아요. 가야 된다, 가야 된다, 가야 된다, 언제 갈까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를 설득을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감정이 싫어한다고 해서 거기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요거를 내가 어떻게 활용하지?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은 이렇게 설득도 필요하고 어르고 달르고 분화해서 알아야 되는 것들 굉장히 많다.